하나, 둘, 셋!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리코가 나왔어요. <laughs> 귀엽나요?
가득 귀엽다. 뭐야?
<laughs> 자, 지금만큼은 너네들이 외쳐도 돼. 벗어라! 외쳐도 된다! 벗어라! 아, 리코가 지퍼를 좀 내려보겠습니다.
뭐야? 뭐야? 격식적으로 귀엽네요.
아, 부끄러워!
뭐야?
정말 이게 달까요?
뭐야?
리코의 아래에 바지가 있을까 없을까? <laughs> 과연 리코는 반쭈를 입었을까?
머리 보다듬고 자는 게 진짜 뭐야?
보러 갑시다!
뭐야?
이야!
뭐야?
아, 반쭈는 아니었죠요.
비키니 뭐야?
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돌핀 팬츠입니다.
벗어라. 뭐야? 괜찮다면
자, 아직 다 보여주지 않았어요. 짠! <laughs> 벗었어, 벗었어!
뭐야? 결혼해다오.
자, 여러분 보세요!
뭐야? 그게 무슨 소리니? 한 번 더 벗어, 한 번 더 벗어.
나시 크롭을 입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돌핀 팬츠입니다. 그리고 내가 약간 긴장을 해가지고 이게 조금 덥네요, 여러분.
뭐야? 또
<laughs> 약간 <laughs> 겉옷을 좀 벗어볼까?
정신없네 개미머리. 뭐야? 네 아니.
이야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시에도 여러분 보라고 보여드리는 거지만
뭐야? 나 못해.
어디 보는 거예요?
역시 리코는 있었어.
그런데 보는 거 아니죠?
뭐야?
리코 이니셜과 함께 초록색 꽃도 이렇게 박아놨답니다.
리코 거지감 100% 거지감 100% 어디감.
근데 여러분 사실 아직 남았어요.
뭐야? 뭐야?
<laughs> 여러분, 리코는 아무래도 잘 때 머리를 풀고 잔단 말이죠.
뭐야? 착한 생각, 착한 생각, 착한 생각, 착한 생각, 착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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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, 착한 생각 못 참겠다.
<laughs> 품마리의 리코입니다. 볼빵빵.
오메야 다른 여자 보지 말라 해서 휴방 기간 동안 엄마랑 대화 안
응? <laughs> 윙크.
뭐야?
잉?
멀리.
그리고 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냐고. 그리고 손에
해서 좋네요.
이렇게. 그리고 으아! 으아! 이야! <laughs> 그거 놔줘! <laughs> 나도 줘! 나 갖고 싶어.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아, 이렇게도 보여줄까? <gasps> 어때? 아, 근데 나 이렇게는 세상에! 나도 처음 보는 모습이잖아! <laughs> 여러분, 봐줘서 정말 고맙고 우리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어요.
뭐야? 리코야 신의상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.
너무너무 고마워요.
잘 기대된다.
자, 그러면 리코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자기야 너무 보고 싶었어.
스텔라이브 섬기세 크리세 유즈하 리코였습니다.
니도 이따가 만나.
용사예요.